시세보다 저렴하게 장기 임대하는 사업입니다. 주변 전세가의 구십 퍼센트 수준 임대료, 십 년 거주 가능, 계약 갱신 시 임대료 인상 없음, 임대보증금 상승 없음, 추가 부담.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 전용 오십구 위. 이번 모집은 서울 관악구, 양천구, 중랑구 등 주요 지역에 위치한 단지에서 총 다섯 개 주택, 쉰 명 모집입니다. 이. 단지별 위치 및 특성. 관악산 휴먼시아 관악구. 공급 동호수 백칠 동 천사백이 호. 조용한 주거 환경, 서울대 인근. 신림선 서울대벤처타운역 차량 십 분 거리. 여의도, 강남 접근 용이. 벽산 블루밍 양천구. 공급 동호수 이백삼 동 삼천이 호. 신정네거리역 도보 십 분. 먹자골목, 전통시장 인접. 학교 밀집지역. 중랑구 중숭단지. 공급동 백칠 동, 백구 동, 백십 동.